네, 안녕하세요. 리빙스톤 가족 여러분. 오늘 4월 첫째 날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특별히 요절 말씀을 13절로 하반절에 적어봤는데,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어떤 일들이 있을 것인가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마지막 때에는 환난과 기근과 또 전쟁에 대한 소문과 무엇보다도 믿는 자들을 향한 극심한 핍박이 오는 때라고 합니다. 그리고 형제가 형제를, 부모가 자녀를, 또 자녀가 부모를 또 고소하고 죽이고 또 내어버리는 그런 어려움이 오는 환난의 날입니다. 이런 때에 어떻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지막까지 이기는지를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면서 너희가 환난을 당할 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고 성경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구원이라는 말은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도 구원이지만 우리 삶에 당하는 문제를 해결함을 받는 것이 구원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과 실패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을 보면은 성공하는 사람들은 결단코 환난이 오거나 어려움이 와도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일보 후퇴는 있을지언정 그 계획한 것을 이루고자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믿음의 삶은 오늘 하루 잘했다고 내일 괜찮고, 오늘 하루 못했다고 또 내일 아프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삶은 끝까지 인내하고 끝까지 견디고 승리가 올 때까지, 주님의 구원을 경험할 때까지 인내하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구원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사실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지만은 환난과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개인 개인마다 있습니다. 그런 어려움이 올 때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인내하시고 마지막까지 기도하시고 마지막까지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여러분 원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마지막까지 구원하시는 그 구원을 경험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요. 마지막까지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